안녕하세요. 외국어에 미친자 책 쓰는 용쌤입니다. 어, 여러분 이 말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당신은 신경 꺼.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어, 그렇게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인생을 살면 안 돼. 혹시 기분이 좀 어떠세요? 어, 이건 저의 칠 년간 일했던 병원의 오너와 마지막으로 대면한 자리에서 제가 들은 말들입니다. 그 자리에는, 어, 직장 내 부당함에 대해서, 어, 힘을 실어주겠다던 박주 같은 과장과 함께, 어, 병원을 청소해주시는 여사님도 함께 있었어요. 음, 월 팔십만 원 남짓 월급에 만족해 하시는 여사님과, 어, 소위 말해 환자들을 대상으로 도수장사를 하는 과장, 어, 그들은 철저하게 원장에게 기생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이야기의 시작은, 어, 지금으로부터 대략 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요. 어, 그곳에 입사하기 전까지 했던 닭강정 장사가 저는 너무 힘들어서, 음, 결국 다시 병원으로 재취업을 하게 되었고, 당시 제가 받은 월급은 월 이백만 원 남짓이었어요. 당시 수준에 비춰보아도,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었고, 어, 현실적으로 가운을 집어 던지고 그만두는 게 맞지만 어리석게도 저는 함께 일하던 동료들이 너무 좋다는 이유로 그것들을 묵인한 것이 저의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당시 서른 살도 안 되던 어린 저와 그리고 어린, 더 어린 동생들, 어, 심지어 제 부사수는 이제 막 갓 학교를 졸업했던 스물두 살이었어요. 어, 그리고 저는 어떻게든 그것을 지키고 싶었고, 하지만 그렇게 고군분투하던 사이에 퇴사한 직원들이 얼마나 될까요? 어, 제가 일했던 칠 년이란 시간 동안만, 어, 간호팀에서 어림잡아도 열두 명 정도가 되니 평균적으로 반년에 한 번씩 직원이 바뀌는 꼴이었죠. 하지만 기타 다른 파트 직원들까지 포함한다면 정말 그 수는 셀 수가 없었어요. 어, 그럼에도 원장과 과장은 나몰라라였죠. 아니, 어쩌면 오히려 상황은 더 최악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어, 공식적인 연차는 열다섯 개에서 열한 개로 변경이 되었고, 일 년이 지나도 월급 인상은 고작 오만 원. 어, 뭐 그것도 한 번, 나머지는 전부 다 동결이었어요. 이마저도 과장은 생색내기 일쑤더라고요. 어, 새 직원이 구해지지 않아서 남은 직원들이 쉬지도 못하고 대체 근무를 서도 그 추가 근무 수당을 주지 않으려고 정말 말도 안 되는 노동법을 들먹이면서 온갖 잔머리를 굴리는 원장과 과장. 어쩌면 제가 이렇게 필사적으로 다국어 능력에 집착 아닌 집착을 하는 이유도 어, 이러한 이유들 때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나의 인생을 맡기기에 이곳은 절대 아니다라는 것은 너무도 명확했기 때문에. 하지만 그렇다고 나와 함께했던 어린 동료들을 모른 채 할 수는 없었어요. 어, 원장은 주식에 빠져서 직원들에게 오락가락, 오락가락하는 기분의 화풀이 대상으로 삼았고, 유명세 눈이 멀어가지고 가짜 환자로 광고를 하고, 어, 친구와는 뭐 하지도 않은 시술로 보험금을 타고, 과연 누가 이곳을 아픈 환자들을 치료하는 의료기관이라고 생각할까요? 저는 이곳을 그만둔 이후에는 동네 의원급 병원을 절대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터져나온 인천 한 병원의 대리수술 사건. 모든 매체에서 대대적으로 기사화했지만 이게 과연 갑자기 터져나온 걸까요? 어, 병원 근무자, 주변에 병원에서 일하시는 뭐 친구나 동료 아니면은 뭐 어떤 누군가 있으면은 아무나 붙잡고 물어보세요. 안 그런 곳이 있겠는가? 그나마 수술이라도 하니까 뭐 이 정도 걸리는 거지. 그의 소위 말해서 시술, 이 주인 병원은 어, 절대 잡아내지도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곳에서 칠 년을 일했죠. 그 가운데 온갖 대안들을 제시하면서 직원들을 위한 평생 직장을 외쳤지만 뭐 그딴 게 어딨냐며 오히려 직원들 간 위화감을 조성한다는 뭐 이상한 핑계들을 들먹였던 원장과 과장. 어, 솔직히 무섭더라고요. 음, 저도 나이를 먹으면 저런 사람이 되지는 않을까. 이미 그들의 귀는 닫혀 있었습니다. 근데 가끔씩은 차라리 나도 그냥 외제차 고급 세단에 통장에 월 수백만 원이라도 꽂힌다면 그냥 못 이긴 척 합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돈의 힘은 그만큼 파괴력이 넘쳤으니까요. 하지만 결국 저도 퇴사를 선택했고 마지막 자리에서 저는 원장과 시원하게 맞짱 뜨고 병원을 떠났습니다. 이대로 가면 병원은 일 년 안에 망할 거라는 저의 진심 어린 당부에 원장과 과장은 속으로 얼마나 저를 비웃었을까요? 마지막까지도 원장은 개원한 자기 선후배들과 비교하면 자기는 엄청 잘해주는 거라는 헛소리를 여전히 지껄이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그 병원에서 일하던 페이닥터들조차 혀를 내두를 정도였으니 더 이상 무슨 말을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제가 병원을 그만두고 육 개월이 지나서 전 직원이 단체로 퇴사를 해버리는 그런, 어, 상황으로 치닫았는데 제가 했던 모든 말들이 현실이 되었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병원은 다른 의사에게 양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양도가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뭐 과장도 그것을 그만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만둔 지 일 년이 지나서 뭐 이미 지웠기 때문에 누군지도 번호를 받고 목소리를 듣고 나서야 과장인 줄 알고 그냥 욕이라도 한 바가지 해주고 싶었지만 뭐 자기도 그만뒀다라고 말하는 과장의 목소리가 어찌나 안쓰럽게 들리던지. 원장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그렇게나 중요하게 여긴다고 늘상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그 사람 옆에 남아있는 동료는 아무도 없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 사람이 망했다라고 보기에는 좀 적절하진 않은 것 같아요. 뭐 듣자 하니까 개인 사업을 하면서 동시에 뭐 송파구 어느 병원에서 페이닥터로 진료를 본다던데, 근데 뭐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 하잖아요. 이제는 좀 정신을 차렸으려나 궁금하긴 하지만, 근데 장담컨대 어, 여전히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조차 알지 못할 거고 여전히 아직도 남 탓이나 하고 있을 겁니다. 모든 일에는 절대 넘지 말아야 할 선이라는 게 있, 있어요. 꼭 이렇게까지 해서 모두가 피를 보는 상황을 만들어야만 그렇게나 속이 후련했는지. 만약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중 누군가가 직장 생활은 뭐 다 이렇다면서 참고만 계신다면 참으린 세 번이면은 호구가 되는 세상입니다. 이제는 독해져도 되는 때라고요. 최고의 복수는 바로 내가 잘 되는 것. 외국어에 미친자 책 쓰는 용쌤이었습니다.